배탈 날 때 꼭 필요한 5가지 해결법. 배탈은 정말 불편한 경험이죠. 특히 갑자기 배가 아프거나 설사가 나면 일상생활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배탈이 날 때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해요. 여기 몇 가지 간단한 방법을 소개할게요. 첫째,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. 배탈이 나면 탈수가 쉽게 올 수 있으므로 물이나 이온 음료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설사를 할 경우 수분 보충이 필수적이에요. 둘째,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. 흰죽, 바나나, 요구르트 같은 부드럽고 기름지지 않은 음식을 먹으면 위에 부담을 덜 줄 수 있어요. 이런 음식을 통해 위장에 자극을 줄이고 회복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. 셋째, 휴식을 취하는 것이에요. 몸이 아플 때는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. 스트레스가 쌓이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니 편안한 환경에서 쉬어주는 것이 중요해요. 넷째, 생강차를 마셔보세요. 생강은 소화를 돕고 위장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은 배탈 완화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다섯째, 필요하다면 약을 복용하는 것도 고려해보세요. 일반적인 소화제나 지사제를 사용하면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꼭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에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마지막으로 요약하자면 배탈이 날 때는 수분 섭취, 소화가 잘 되는 음식, 충분한 휴식, 생강차, 그리고 필요시 약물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렇게 여러 방법을 통해 배탈을 잘 관리하고 빠르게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